안녕하세요. 댄니 데이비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은 5대 3으로 앞선 세이브 상황이고요. 1과 3분의 1을 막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2점을 쫓아왔고요. So t h e 속까지는 아, 이까지는방어율 아, 이미 아, 이팀미이미 아, 이티미. 아, 이티인 아, 같습니다 위치타 아, 이티미. 네, 아, 이티미. 아, 이티미. 아, 이이잘 막았고요. We're we'll in the same game. 5 3. Ah, Bottom of the inning. Now it's the second baseman. Jake Rucker. The second baseman. That's not a pitch you want to swing at early in the count. Most likely you'll just roll over have two strikes on him. That's different, of course. In the air to the right. No, I got it. Bye-bye. I got it. The catcher, number 14. He's two outs away. And here's the catcher, Enrique Jimenez. 0 for 3 with Let's three groundings. 돌이 떨어지질 않았고요. 아 좋습니다. 잘 떨어졌고요. 아, 가운데로 너무 아 좋습니다. 쉽게 쉽게 갑니다. 오늘 페이스고요. 아, 좋습니다. 꽉 차게. 또 다른 의미의 꼭지점 어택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참 몸쪽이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보여주고, 한번 보여줄 수이쪽에 바깥쪽으로, 유 네. 땅볼, 잘 막았습니다. 네, 네 번째 세이브. Lockdown relief out of the pen. Exactly what they're counting on. Nice job, get the win. Huh? Or someone from the bullpen, Danny Davis. On to try and lock this thing up. Coming up to the dish for Wichita, number 16. I'm going to strike out in the ground. There's a little 스트라이크 존에서 그렇게 많이 빛나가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의외로 공이 하나도 안 빠른데 위력이 있어요 왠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빗나가는 것도 쳐주고 도와줍니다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아, 안 속네요. 멈추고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한 번도 안 던졌겠군요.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보통 이런 게 바가지 안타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정직하게 잡혀주는 상황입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주 예, 네, 아주 코너를 보도라인을 아주 공략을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정말 안정적입니다. 의외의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힘들 것 같다는 게 저도 생각이 있는데 역대 어느 투수보다 아 소리 끝났습니다 아 6분 정도 지났고요 이번에 한 게임을 더 해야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능력치를좀 올려 가지고. 팜 디렉터가 전화를 하게 좀 만들 것도 오 세이브째입니다. 네. 7 2 미국 전체 7 2이고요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성적에 비해서 능력치를 올리고 순위를 좀 올려야 될것 같습니다. 팀 내에서는 뭐 넘버 원 유망주인데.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는 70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네, 뭐 어쨌거나 팀을 잘 골라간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얼마 한 10분 정도? 어? 아, 이게 이게 안 되는군요. 20이 돼야지 하나 올릴 수 있네. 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 그 피칭 클러치. 아, 괜찮습니다. 피칭 클러치를 올리겠습니다. 아, 전화 벌써 왔습니다. 아, 이게 뭐지? 어, 감독님 혹시? 아. 맨이죠. 아, 그냥 잘 지내자는 것 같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예, 불만 없습니다. 이곳만큼 좋은 곳이 없어요, 지금. 메이저리그 가기에. 아, 이거 전화 왔습니다. 제대로 왔어요. 네, 에, 자 마우리치오 시오 카브레라님 팜 디렉터 세인트루이스, 예, 뭐 이거 더쇼 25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 능력치가 올라가면요, 뭐 보지도 바로 올려줍니다. 예, 지금 한달안 됐죠, 한달안 됐는데, 네, 4월 시작했는데 한 달이 안 됐고요. 한 달이 안 됐는데 지금 요번에 네. 이제 또 더블 토큰 이벤트기 때문에 하나 더 올리면 63이 될것 같고요. 63이 되면은 주전 마무리랑 능력씬 같습니다. 그리고 뭐 트레이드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세인트 루이스 카디날스에서 제일 좋은 능력치를 가진 구원 투수가 71이에요. 네, 굉장히 시장이 좋습니다. 타고 들어가다가 전화가 온 거겠죠. 나름 네, 5월에 바로 아 네, 조금 운이 운이 다하기 시작했어요. 뭐 하는 거죠? 빨리 뛰어가야지. 땅을 치고 있습니다. 정신 안 차립니다. 예. 그동안 운이 좋았죠. 예. 이런 게 많았어요. 베리지토나 챔프박 선수도 이런 거 어마어마하게 많았거든요. 예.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동안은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잘 맞은 건 정면으로 가고. 운이 좋았거든요. 자, 무실점 뭐 가보자. 이 제일 좀 그나마 자 한번 뭐 이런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복복할 것인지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높은 리그로 올라갈수록 수없이 닥칠 상황이기 때문에 삼진을 일단 못 잡거든요. 잡기가 쉽지 않아요. 코심이 없기 때문에. 자, 이게 낮게 던질 것이냐, 옆으로 던질 것이냐 이런 것도 좀. 아, 네, 그렇죠. 이거 잡아야 돼. 아, 바가지. 삼분 잡아 아, 삼분이에요. 네. 그 동안에 운이 좋았던 게 이제 반대 급부로 쏟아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불운이 계속. 그동안 좀 운이 좋았거든요. 아참 이게 뭐 누구한테 시켜도 이렇게 못쓸것 같아요. 자6대 6이네요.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올라가는 트리플 레이는 이제 좀 기정 사실화된 것 같고요. 네, 빨리 올라가야 될것 같고 거기서도 과연 이게 운이냐 실력이냐 차이인데요. 아 이거 뭔가요? 이게 폼 들어온 것 같아. 좀 멀죠? 예 네, 들어옵니다. 네. 그래도 일사 일로. 바꿨다는 게불행중 다행입니다. h e r 올라오죠, 포수 형님이. 그만 올라오세요. 어, 할 말도 별로 없으면서 계속 올라옵니다. 아, 좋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형정심이 필요하고요. 아. 원앤원 네. 있어 아, 약간 옆으로 샜고요포크볼은 가운데로 던질 때좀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각 구위별로 최적의 장소가 있, 아, 이제 슬슬 이제 아, 트리플 레이가면 고정할 것 같습니다. 더블 에이는 좀 운이 좋았고. 이제 맞아 나가야 될게 맞아 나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공이 느리니까 이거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의 위로 길어집니다. 전화도 받고 10분 안 짝으로 끊으려고 했는데 아, 이번에도 한 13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좋고. 편집 방향과 다른 다음 니다방향으로방향고요아 흘러가고 있고요. 아 뭐야. 아발빨로 99. 뭐야. 발이 99야. 스키드가 이름은 좀 확인하고 가야겠습니다. 99 평가 받기가 쉽지 않거든요. 진짜 날쌘돌이라는 뜻인데 성함이 알 마틴이라는 분었습니다. 99. 어이 뭐아 이것도 괜히 신경 쓰다가. 아, 아... 아... 밀려오네, 번에. 번에. 아, 아, 99. r e a d 3-run lead. r o n a d 3-run l a d 3-run lead. 3 r e a d 3 r u e r u n lead. 3-run lead. 3-run lead. 3-run e a d 3 lead. 3 lead. 3-run lead. 3 lead. 3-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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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a d 3 n l a d 3 r e a d r u n lead. 3-run l e d 3-run d 3 n e a d r u n e n lead. r e a d 3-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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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3run. 3run. n 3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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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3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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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r u 아, AA에서 처음 막보는 좌절 아, 방송시간이 15분이 넘어가고 있고요. 한숨을 내쉬며 내려갑니다. 아 이거 버그입니다. 이거 녹화에서 2 4일도 있던 버그인데 사람 얼굴이 모자를 뚫고 나오는 이거 저기 본사에 신고하면 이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소리> 그 떡가웃이 나오면 진 거예요. 네, 2패째, <목소리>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